이제 예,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을 지금 이제 처음에 취업을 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취업을 지금 준비하는 게 언제부터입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태어나서 유치원서부터 이제 교육이 시작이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뭐 중학교, 고등학교, 그다음 이제 대학교에 또 배운 그 지식이라든가 어떤 그런 생활 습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퇴직을 지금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퇴직 후의 삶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어떤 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제 여기서 학교, 학교에서 배운 부분, 그 다음에 직장 생활을 지금 하시면서 이제 익힌 어떤 그 생활 습관이라든가 태도, 지식 이런 걸 가지고 이제 퇴직 후에 어떤 그 삶을 영위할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 직장인들 중에서 갈등이 닥쳤을 때 가장 많은 반응을 지금 보이는 게 회피 반응이거든요. 일단 오늘 소나기는 피하고자 하는 이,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있는데, 제가 이제 어떤 그 굉장히 유명한 그 전자회사의 어, 해외 법인장 그 후보자 교육을 지금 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이 사람들한테 갈등이 생기면 어떻게 하냐고 했더니 거의 교육생 모두가 다 지금 그 회피를 지금 하겠다고 하는 그런 어떤 그 자기 이제 선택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부하 직원하고 있을 때 그러면 이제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냐고 이제 물었더니 술을 마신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람들이 이제 해외 법인장이다 보니까 그러면 당신네들이 이제 아랍처럼 술을 못 마시는 나라에 가면 그럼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냐 그랬더니 그 직원을 데리고 자기네 집으로 가겠답니다. 그래서 자기네 집에 가서 어, 술을 마시면서 이제 해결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지금 하는데, 이것처럼 여러분들이 그 직장 생활을 하는 동안에 어떤 습관을 가지고 이제 퇴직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라든가 아니면 이제 갈등이라든가 이런, 이런 약간 이제 어려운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그 행동이 지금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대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십, 삼십 년 동안 몸에 밴 습관이 그대로 이제 밖으로 나오는데, 그게 대표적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일단 미루고 보자고 하는 회피 본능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회피를 지금 한다고 그 문제가 사라지게 되면 저도 뭐 적극적으로 이제 회피를 하라고 이렇게 권해드리겠지만, 어떤 문제든지 간에 여-, 여러분들이 문제를 회피한다고 그 문제가 가벼워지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이제 계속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가사분담을 지금 이제 하-, 하거나 뭐, 뭐 가사분담까지 전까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 더, 좀 더 쉬운 걸로 하-, 해보시죠. 매달 이제 여러분들이 카드 결제일이 도래하지 않습니까? 매달 이제 가-, 카드 도-, 결제일인데 마침 이날따라 제가 그 돈이 없었어요. 카드에 맞춘 금액이 없어갖고, 자, 백만 원이 모자라면, 아, 여러분들, 어, 조금 기다리면 어떻게 뭐 백만 원이 생기겠지. 이렇게 지금 하다가 하루 이틀 계속 이렇게 지금 지나가다 보면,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카드 회사에서 여러분들 이제 그 신용불량자로 등록을 하게 되면 카드론도 안 되죠. 더 이상 이제 카드 사용도 정지가 되죠. 그 다음 이제 계속 이 상태로 이제 가게 되면 돌려막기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다른 카드도 발급도 못 받고, 그, 그럼 이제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들은 어, 신용불량자로 이렇게 낙인이 찍-, 찍힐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전 금융권에서 대출을 지금 못 받게 되는, 굉장히 지금 악화되는 이런 상황까지도 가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가사 분담도 마찬가지죠. 여-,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어떤 그 우리가 이제 퇴직을 하게 되면 어, 나는 이런 역할을 하고 뭐 부인은 이런 역할을 하고 아니면 뭐 그 반대일 수도 있고, 그다음 이제 자녀들은 뭐 이런 역할을 하겠다고 다 지금 이렇게 지켜놨을 텐데, 만약에 내가 좀 귀찮다고 뭔가 내 역할을 안 하게 되면, 이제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뭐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온 집안 이제 방 청소를 지금 다 하는 걸로 제 역할인데, 만약에 제가 이제 그걸 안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집이 다 이제 더러워질 건 아닙니까? 처음에는 이제 편할 수가 있는데 집이 더러워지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청소하는 게 엄두가 안 납니다. 엄두가 안 나면 이제 계속해서 이제 이 핑계 저 핑계 되면 미루게 되면 그 더 이상 이제 청소가 안 되면 집이 더러워지게 되면 가족들 건강도 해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집 자체가 이제 좀 더러워지니까 아예 이제 외부에서 업체가 와서 이제 뭐 청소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생기는 건 그래도 돈만 주면 이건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인데, 자, 가족들이 저를 바라보는 시각이 어떻게 지금 변하겠냐는 거죠. 저 인간은 지금 가족들하고 한 약속도 안 지킨다, 이렇게 지금 만약에 이제 저를 인식을 하게 되면 제가 부인한테 어, 왜 당신 왜 이걸 지금 약속 안 지켜? 그 다음 이제 뭐 아이들한테 어, 너 왜 아버하고 한 약속 안 지켜? 이렇게 지금 했을 때 제가 과연 그거를 지금 다른 사람한테 뭐라고 지금 할 약속을 좀 지켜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처지가 되겠냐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그 문제를 지금 어, 해결 안 하고 계속 이제 이렇게 미루기만 했을 때는 이 사람하고 관계까지도 더 지금 안 좋아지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그건 뭐 친구들이나 지인과의 관계도 이제 마찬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그 부정적인 영향을 지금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아까 이제 계속 만지, 말씀을 드리지만 문제가 악화되는 건 아마 여러분들 다 지금 경험을 해 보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만 악화되면 괜찮은데 악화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 자체를 지금 빼앗아 버린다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아까 그 카드값 백만 원이 부족해서 이제 제가 제 친구 몇 사람한테 뭐 돈 좀 빌려달라 이렇게 얘기를 지금 했다고 쳤을 때 어떤 사람은 저한테 지금 답을 해주는 사람도 있을 거고, 아, 미안하다, 나도 지금 형편이 안 좋아서 어, 빌려주지 못하겠다, 이렇게 답을 지금 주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묵묵부답인 사람도 아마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친구들이 다 나한테 지금 이번엔 좀 어렵겠다고 얘기를 지금 해주면 저는 이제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새롭게 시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회가 생기는데, 만약에 지금 제가 친했던 사람한테 이제 메시지를 보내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친구가 답이 없다는 얘기는 저도 이제 은근히 기대를 하게 되는 거죠. 또 다른 사람한테 돈 빌려달라고 아쉬운 소리 하는 것보다는 그 친구한테 그냥 내가 아쉬운 소리 한 번 한 사람한테 이제 빌리는 게 훨씬 더 편하니까 기다렸는데 이 사람이 어, 카드값이 지날 때까지, 카드 결제일이 지날 때까지 저한테 지금 답이 없으면 저는 이제 더 지금 곤란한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는 제가 어떤 원망을 하게 되냐면, 아니, 씨, 못 빌려, 못 빌려주면 못 빌린다고 얘기를 해야지 내가 지금 다른 조치를 취할 수가 있을 텐데, 이렇게 오히려 이제 상대방을 원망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나의, 내 문제로 인해서 상대방을 지금 원망하게 되면 그 사람하고 관계도 지금 멀어지는 그런 나쁜 상황까지 생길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지금 문제 회피를 자꾸 이제 미루게 되게 되면 내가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이라든가 어떤 자신, 자신감이 감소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계속 문제를 지금 미뤘을 때 내가 어떤 그 시도를 해봐야지 내 능력을 지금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집에 제가 저번에 계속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퇴직을 지금 하시는 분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어, 요리부터 먼저 배우시라고 이제 제가 모든 사람한테 이제 권해드리는데, 만약에 나는 처음에 이제 요리에 자신이 없다 이렇게 하고 한 번도 이제 칼을 잡을 생각도 안 하게 되면 요리에 대한 어떤 그 능력이 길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마찬가지로 뭔가를 지금 시도해봐야지 내가 지금 실패를 하든지 성공을 하든지 아니면 내가 뭘, 뭘 못하든지 뭘 잘하는지 알 수가 있는데, 아예 시도 자체를 안 하게 되면 내 역량에 대한 점검이 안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시도를 지금 안 해보고 막연하게 지금 불안감을 느낄 때는 자신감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아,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어, 비싼 소고기를 지금 갖고, 가지고 왔는데 내가 지금 혹시나 태우면 정말 이게, 이건 이제 헛돈 쓰는 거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게 되면, 그 다음 이제 고기를 구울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떨어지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문제 해결을 지금 해야지 내 역량을 지금 점검하고 능력을 향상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문제 해결에 이렇게 몸을 던지는 게 여러분한테 굉장히 지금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스트레스와 불안의 그 증가는 계속해서 문제를 지금 미루는 한은 계속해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기 때문에 그걸 이제 불안이라든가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은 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지금 이렇게, 어, 행동을 하시는 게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기회의 상실이라고 이제 제가 카드값 비유를 하면서 어떤 그 기회를 지금 뺏는 그런 상황이 이제 생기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가 사람하고 관계가 이제 나빠지는 부분도 아까 제가 카드값 얘기하면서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이제 대인관계가 지금 나빠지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직면할 때 정말 이제 용기가 필요하다. 그래서 그 용기를 지금 내고 이제 실제로 지금 어떤 행동을 하다 보면 어, 내가 지금 예상했던 것보다 어렵게 해, 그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가볍게 접근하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이제 우리가 그 반대로 이제 회피 반응이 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 잠깐 언급한 것처럼 이제 소낙비는 피하고자 이, 이 속담이 약간 이제 필요할 부분도 있는데, 이거는 정말 지금 궁극적인 문제, 그 문제가 아니라 정말 일시적으로 잠깐 이제 회피를 하는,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잠깐 몸을 피하, 피했다가 다시 이제 해결한다는 전제하에서 제가 약간의 일시적인 회피가 이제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가 어, 긴장이 고조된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배우자하고 여러분들이 막 다투는데, 이제 다투다 보면 어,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목소리가 이제 커지는 순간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상황이 되는 거고, 이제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뭘 생각하냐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상대방을 이겨야 된다는 게, 어, 그 상황에서 이제 맞닥뜨리는 목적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배우자한테 어, 막 말을 던지게 되는 거죠. 뭐 욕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배우자가 아파하는 그 상처를 건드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남자가 여자보다 사실은 이제 유재석이나 뭐 이런 몇몇 친구들 빼놓고는 남자가 여자한테서 말싸움으로 지금 이길 수 있는 사람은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을 이기기 위해서는 자기가 지금 상대방보다 우위에 있는 어떤 그 무기라든가 아니면 도구를 써야 되는데, 남자가 여자한테 우위를 가질 수 있는 건 뭐 사실은 이제 주먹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어, 배우자한테 이제 폭행을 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도 생길 수가 있는데, 결국 이제 스트레스가 격앙될수록 이성적인 판단보다는 상대방을 제압한다고 해야 된다는 어떤 그 감정적인 그런 상황이 들기 때문에 이럴 때는 잠깐 피하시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뭐 우리가 좀 긴장되면 아니면 화가 나면 심호흡을 하라고 얘기를 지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심호흡을 하게 되면 이제 이 격앙된 감정 자체가 조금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쉽게 여러분들이 이제 약간 그 감정을 끌어내릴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어, 심호흡이다. 그래서 뭐 우리가 이제 자물일자 셋이면 살인도 면한다고 하는 그런 속담이 생기는 것도 여러분들이 심호흡을 한 세 번 정도만 이제 하시게 되면 좀 냉정을 찾을 수가 있으니까 정말 어떤 그 감정이 격앙될 때는 잠깐의 어떤 그 회피하는 것도 이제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의사결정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충분한 정보가 없게 되면 일시적으로 결정을 하지 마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투자를 지금 저한테 이제 유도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지금 불안감을 조성합니다. 그게 이제 어디서 대표적으로 볼 수가 있냐면 홈쇼핑을 보시게 되면 뭐 마감이 임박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에서는 막 숫자가 올라갑니다. 사이즈 얼마짜리가 지금 얼마짜리는 곧 재고가 소진될 것 같습니다. 막 이런 얘기를 지금 하는 게 사람들한테 빨리 지금 다이얼을 지금 누르라고 하는 그런 압박감을 준, 그러니까 의사결정을 빨리 해라고 하는 그런 압박감을 줄 수가 있는데, 이제 그럴 때도 여러분들이 좀 심호흡을 좀 하시면서 내가 지금 충분한 정보로 판단을 하는지를 결정하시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그 투자 정보를 들었을 때 당장 지금 결정하시기보다는 하루나 이틀 냉각기를 가지고 이제 결정을 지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잘못된 판단을 하지 않는 그런 시간을 지금 가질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세 번째가, 내가 지금 잠깐 냉각기를 가졌을 때 나한테 지금 유리한 시간을 지금 내가 이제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조금 이제 기다려 줄 필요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상황이 자연스럽게 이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행운이 올 때도 있습니다. 그 상대방이 저한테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지금 그 자리에서 상대방이 나한테 오해를 했을 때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예를 들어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제가 이제 그 자리에서 계속 이게 변명을 하게 되면 뭔가 지금 나 아니야, 난 그런 얘기 한 적이 없어, 이렇게 하게 되면 상대방은 아, 구질구질하게 지금 깔끔하게 시인을 하면 지금 뭐 괜찮을 텐데 정말 구질구질하다 이렇게 얘기를 지금 할 수도 있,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면 아, 내가 지금 그런 말을 하지 않았다고 상대방이 지금 알아차릴 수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상황 같으면 여러분들이 굳이 변명을 지금 하지 말고 그래, 뭐 좀 억울하도 내가 참겠지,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될 거야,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조금 이제 지나가시다 보면 어, 해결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정 안, 해결이 안 되면 여러분들이 객관적인 증거를 가지고 나는 이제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다고 그 사람한테 이제 다시 설명을 하게 되면 그 사람 자체도 이제 감정적으로 지금 반응하지 않고 어느 정도 지금 시간이 지나다 보면 이성적으로 이제 돌아왔을 때 여러분들이 잘 설명을 하게 되면, 차분하게 설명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어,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그 결백성을 증명하기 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네 번째가 여러분들이 이제 위험을 회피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어떤 그 신체적이라든가 정신적인 위험을 지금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상황이 된다고 그렇게 되면 약간 회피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을 도와주기 전에 여러분들 스스로 이제 보호할 수 있는지 이것부터 이제 먼저 판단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물에 빠져갖고 이제 여러분한테 구조 신호를 지금 막 이게 보내는데, 그럼 이제 여러분들 판단을 해야 되죠. 내가 지금 저 사람을 구할 만큼 내 수영 실력이 뛰어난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영을 충분히 잘할 수 있다고 판단하면 바로 그 자리에서 이제 그 사람을 구하러 들어가야 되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스스로 이제 판단을 해갖고 내가 지금 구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면 뭘 해야 됩니까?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요청하든지 아니면 이제 뭐 구명조끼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와서 이제 그 사람을 구해야지 여러분도 살고 이제 그 사람도 생명을 지금 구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무조건 지금 같이 뛰어든다고 하게 되면 저 사람도, 물에 빠진 사람도 지금 목숨을 잃게 되고, 잘못하면 이제 여러분도 목숨을 잃게 되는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 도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위험 판단을 지금 잘 하시, 하셔서 여러분들이 정말 위험하다고 생각할 때는 잠깐의 멈춤, 잠깐의 회피도 굉장히 지금 도움이 되는 그런 선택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회피라고 지금 하는 건 이제 사람의 본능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지금 회피 반응이 별로 이제 바람직하지 않다. 하지만 아까 제가 설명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하루 이틀 정도의 어떤 그 시간을 미루는 이제 그런 어떤 그 회피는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